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배춘섭 교수입니다. 예, 오늘은 제 13주차 우리가 필리핀의 특별히 이슬람 지역에 살고 있는 그러한 마건다나오 그런 그룹 내에 있는 마라노 부족을 위한 상황화 선교 정책에 대해서 그 전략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페이지 191페이지를 펴주시고요. 필리핀의 이 마라나우 무슬림 부족 선교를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선교를 해야 될 것인가. 그러려면 어쩌면 그들의 문화적 환경과 또 그들이 어떠한 세계관을 가지고 있는가, 또 그래서 그 세계관으로 어떻게 외부 문화를, surface culture를 발현시키고 표출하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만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관찰할 내용들이 있어요. 여러분, 그 공산주의가 이제 붕괴된 다음에, 물론 완전히 붕괴된 것은 아니지만은, 이 기독교의 가장 강력한 어떤 그런 적대적인 도전장을 내미는 것이 무엇인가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되면, 역시 이 이슬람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정통 이슬람이 또 이제 부활하고, 그리고 이 공격적인 어떤 그런 포교 프로그램이나, 그리고 이슬람 신앙을 떠나서 기독교로 전향하지 못하도록, 개종하지 못하도록 하는 거의 불가능하게 만드는 이슬람의 엄격한 종교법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슬람 국가들은요, 복음이 자신들의 지역에 오는 것을 철저하게 차단하고 있기 때문에 선교에 큰 장애를 우리가 겪고 있는 그러한 실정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인도네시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인도네시아에서 대규모의 그 무슬림들이 이 기독교를 회심하는 경우가 한번 있었죠. 이것은 아주 예외적인 그런 현상입니다. 대개의 경우에 이 무슬림 집단에서 빠져나와서 이 기독교로 개종하는 것은 아주 위험한 행위로 간주되고 있죠. 그러니까 프랑스나 인도 그리고 아프리카 여러 국가에서 이 들여오는 그러한 레포트에 그 보고에 의하면 무슬림은요, 동료들을 서로 감시하는 이슬람 신앙을 떠나는 것을 어렵게 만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것이 이 움마 공동체라고 하는 그러한 공동체죠. 가족처럼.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끈끈한 그런 공동체 의식 때문에 이제 다른 타종교로 개종하는 것이 훨씬 더 어려운 상황이 되는 것이죠.
또 이 필리핀의 경우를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되면 필리핀 남부에 널리 분포하고 있는 특히 이제 민다나오 지역 있죠. 예, 남부 섬, 그리고 예, 술루 군도, 그리고 팔라완에 살고 있는 약 400만 명의 어떤 그런 필리핀 무슬림도 비슷한 처지에 놓여 있다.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비록 이 사말 부족 중에서 적지 않은 숫자가 그리스도께로 돌아와서 회심하고 교회가 세워지는 경우가 있긴 있었지만은 그것은 거의 이제 일반화되지 않은 것이죠. 아주 특별한 그런 상황이고요. 필리핀 무슬림 가운데에서 회심하는 어떤 그러한 교인들의 숫자, 교회가 세워지는 경우는요, 사실상은 거의 전무할 정도로 힘든 일입니다. 솔직하게 말해서 이 무슬림에 대한 이제까지의 선교 방법이 어떻게 우리가 이 이슬람 선교를 해야 될 것인가, 또 필리핀 내 선교에서 어떻게 이들을 위해서 복음을 전파해야 되는 그런 상황화의 전략을 우리가 깊게 또 준비하고 연구하지 않을 수가 없는 상황이죠. 우리 노회에 또 파송된 어떤 필리핀에 이제 사역을 하시는 그런 선교사님이 있어요. 저도 이제 같이 이제 우리 노회 목사님들과 함께 한번 다녀왔는데, 거기에 보게 되면 정말 이게 결코 사람이 찾아갈 수 없을 정도로 산지에 차를 타고도 몇 시간을 갔어요. 그 산지에 얼마나 이 산이 또 높고 큽니까? 필리핀의 산이. 근데 거기에서 무슬림 지역에서 교회를 이제 세우셨는데, 이 무슬림 지역에서 탈출한 그런 청년들 몇십 명을 공동체 생활을 하면서 거기에서 성경을 가르치고 또 찬송과 예배를 드리면서 또 다시 그들을 선교사로 만들어서 파송해서 복음을 증거하는 아주 멋진 그러한 장면을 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가끔 그 지역에서 무슬림에서 이제 테러를 하는, 총 들고 이제 사람이 죽어나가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최전선에서 이러한 일들이 현재 일어나고 있는 것을 저는 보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어찌됐든 우리가 이 시간에 생각해 봐야 될 것은 과연 이 필리핀의 이 무슬림 부족을 위해서 어떻게 우리가 선교를 하는 것이 가장 지혜롭고 또 이들을 위한 어떤 그러한 헌신의 준비가 될 것인가, 우리가 생각해 보지 않을 수 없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필리핀의 여러 지역에 이슬람화되는 과정들을 우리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니그리토 부족을 제외하고는 필리핀인들은 인종적으로 주로 이제 말레이 후손인 경우로 우리가 잘 알려져 있죠. 예, 근데 이슬람의 이전의 생활을 우리가 살펴보게 되면 이슬람과 카톨릭 교회가 들어오기 직전에 필리핀 사람들은 어떤 종교를 가지고 있었느냐 하면 영들을 숭배하는 그러한 세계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영적 존재들에게 제물을 바치고 또 기도하고 도움을 이렇게 호소함으로써 어떤 보이지 아니하는 어떤 그런 invisible한 그런 세계와 깊은 교감을 가지고 있었던 부족이었다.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삶의 전 영역은 보이지 않는 세계와 이 현세가 깊게 연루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살펴볼 수가 있지요. 자, 그런데 이제 이슬람이 이제 들어오게 됩니다. 14세기 중반에 이슬람 선교사들이 필리핀 군도에서 이슬람 신앙을 가르치며 포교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이 필리핀인들에 대한 그러한 이슬람의 영향은 지속적으로 계속되었죠. 16세기경에 이 이슬람은요, 네, 드디어 이제 수도인 마닐라까지 전파되게 됩니다. 비록 이 스페인 사람들이 그 필리핀 북쪽 지역이 이슬람화되는 것을 성공적으로 막아내기는 했지만 남부 지역에서 이슬람 영향은 계속 확대가 되었죠. 그래서 엄청난 그러한 또 전쟁이 있었고 그 당시에 그리고 엄청난 막대한 서로의 피해가 있었죠. 그래도 스페인 어떤 군대가 이 이슬람의 어떤 그런 전진을 북부에서 막아주었다는 것은 이것은 역사적으로 또 교회사적으로 굉장히 큰 의의를 지니고 있습니다. 만약 필리핀에서 막아주지 못했더라면 전 아시아적으로 이 이슬람 세력이 이제 범이슬람화 됐을 것이라는 그러한 가능성이 있다라는 이야기를 이제 허버트 케인이나 그리고 다른 이제 역사학자들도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19세기 말경에는요, 네, 필리핀 남부는 완전히 이슬람화가 되었고 이에 따라서 이때 이제 마라노 부족도 이슬람화가 됩니다. 네, 스페인 사람들은 이 필리핀 무슬림을 이 모로, 즉 필리핀 군도 남부의 삶을 지칭하는 것이 모로라고 하는데요. 예, 모로라고 불렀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현재 상황이 어떠한지 우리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이 필리핀의 이 13개, 이 13개의 인종 집단이 자신을 무슬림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예. 정통 이슬람 신앙을 어떻게 추종하느냐에 따라서 그들과 그들 문화에 대한 그러한 이슬람의 영향은 다양하게 나타나고 있죠.
필리핀 남부에는요, 한번 보세요, 여러분. 세 개의 대규모 무슬림 부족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코타바토 지역의 마건다나오 부족이 있고, 그 다음에 라나오델수루 지역의 마라나우스 부족이 있고, 그리고 술로 군도의 이 타우숙 부족으로 이들 세 부족이 이슬람 그란 무슬림의 약 무려 92%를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필리핀 남부 무슬림의 어떤 그런 삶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좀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금방 말씀드렸던 이 13개 무슬림 인종 집단 가운데에서 코타바토 지역, 한번 보십시오. 코타바토 지역의 마건다나오, 자, 그리고 두 번째, 그리고 라나오데수루의 이 마라나우스 부족이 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술로군도의 타우숙 부족이 이렇게 있는데, 여러분 보이시죠? 예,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이제 마건다나오 이렇게 부족이고요. 예. 그 다음에 이 마라나우스 또 지역이 이렇게 겹쳐져서 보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타우숙, 자, 초록색 부분이죠. 연두색 부분이 타우숙 부족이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데, 이렇게 쭉 전체로 남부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술로군도를 통해서 타우숙이 좀 전체적으로 나타나고 있고, 그리고 저 큰 섬, 저기 보시게 되면 저기 마건다나와 마라나우스 남부 지역으로 해서 전부 다 이제 사실은 이제 무슬림으로 약 92% 전부 다 무슬림화 되었다고 봐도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저 끝에서 이제 잘리지 않습니까? 예, 거기서는 이제 그 당시에 스페인 군대하고 이제 이 이슬람 군대하고 격전이 벌어진 곳이죠. 중간에서. 그래서 더 이상 이제 북진하지 못하고 막아내고, 이제 북쪽은 Catholic Church가, 그리고 밑에는 이제 이슬람이 이렇게 진을 치고 있는 어떤 그러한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로 우리가 이제 필리핀 남부 무슬림의 삶을 우리가 한번 좀 살펴보는데요. 자, 첫 번째 주제가 이제 일체감 있는 새로운 정체성이라 그랬습니다. 예. 카톨릭이 필리핀에 들어와 가지고 여러분, 비무슬림 필리핀 사람들끼리 일체감을 한 요인이 되었듯이, 이슬람이 들어와서는요, 이슬람 교리를 따르는 자들에게 또 하나의 정체성을 갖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양대 구도가 북부와 남부 지역으로 이게 나눠지게 되겠죠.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그래서 언어와 풍습이 다르다고 할지라도 필리핀의 그런 무슬림은 소위 모로라는 정체성 혹은 일체성을 형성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 아프리카에도 보게 되면 약 500여 군의 어떤 그러한 이제 언어들이 있다고 이야기하는데, 여러분 이 필리핀도 마찬가지죠. 이제 섬이 다르고 언어가 다양한 언어들이 있습니다. 예, 같은 필리핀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언어를 통일시킬 수가 없어요. 예, 예. 그래서 이제 뭐 아주 영어로 이 정착을 시킬 수밖에 없었던, 예, 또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인데, 따갈로어를 비롯해가지고 또 이제 영어가 이제 많이 좀 보편화가 되어 있는 그런 상황인데, 자, 이것을 어떻게 이제 이 모로라는 그런 정체성이 하나의 일체감을, 아이덴티티를 형성시켜준다는 것, 예, 이것을 우리가 좀 살펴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부족 간의 그런 언어와 풍습의 어떤 그런 차이는 여전히 존재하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무슬림은 자신들을 이슬람 신앙 안에서 하나의 큰 형제 집단으로 여긴다. 이렇게 이제 마물투아 이제 사버가 예, 그의 이제 책에서 또 그의 그러한 글에서 article의 서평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some observation on Maranao social and cultural transition 뭐 이런 그러한 예, 그래서 이제 하나 발표를 했는데요. 그러니까 여전히 이러한 기독교 카톨릭 교회 같은 경우에는 엄청난 급변한 변화를 가지고 왔지만은 오히려 이들에게는 하나의 일체성을, 예, 더 단단한 일체성을 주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필리핀의 북부 지역의 그런 카톨릭화와 그리고 남부 지역의 그런 이슬람화는 예, 양극화라는 어떤 정국의 어떤 긴장을 초래하게 되었고, 그리고 이 필리핀 정부와 예, 무슬림 저항 집단 사이에 어떤 끊임없는 어떤 그런 무력 충돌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필리핀 정부는요, 예, 이슬람 세력의 어떤 그런 저항을 깨기 위해서 남부 지역에 이 기독교 농장들을 이주를 시킵니다. 그러니까 어떤 결과가 발생하겠어요? 예, 정부에서는 기독교인을 이주시켜서 정착시키고 이제 무슬림만 형성되어 있는 그런 남부 지역에 자연스럽게 융화 정책을 좀 썼겠죠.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당연히 무슬림들이 반발을 했겠죠, 여러분. 그래서 무슬림은 반격을 시도를 했고, 그리고 정착했던 그런 수천 명의 그런 기독교인들의 정착민으로부터 땅도 빼앗고, 그렇게 해서 이제 그 과정 속에서 이제 적지 않은 사람들이 죽음을 당하게 되었던 것이죠. 제가 선교지에 다녀왔던 곳만 하더라도 거기에서 언제 또 이제 반군이 나타나서 또 무슬림들이 기독교인들을 또 이제 또 학살하는 어떤 그런 경우가 가끔 이제 일어났기 때문에 굉장히 좀 조심하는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녀왔던 거기에서도 이제 정부군이 항상 마을을 총을 들고 상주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어찌됐든 간에 필리핀 정부가요, 이 남부 여러 지역의 자치권을 허용은 했지만은 무슬림은 오히려 어떤 그런 분리된 그런 이슬람 정부를 세우기를 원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여러분 그 이슬람 무슬림들은요, 어느 세력이 확보되기 전까지는 잠잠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종교관이 하나의 종교 안에서 하나의 그러한 종교적 국가를 꿈꾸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모두가 다 알라를 섬기는 그런 하나의 단일 국가 체제를 되게 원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정치 참여를 안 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기독교인들이 우리가 좀 염두를 하고 주지해서 우리가 좀 미리 준비하고 또 역으로 더 강력하게 또 이제 선교를 해야 될 그러한 의무와 책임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갈등은요, 현재까지도 지금 계속되고 있고, 그리고 무슬림들은 이 필리핀 정부를 대항할 뿐만 아니라 이 개신교와 그리고 카톨릭에 대해서도 여전히 저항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여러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이번에 살펴볼 것은 뭐냐면 두 번째 주제로 이슬람으로의 어떤 그런 점진적인 변화라고 있는데, 이슬람을 받아들이면서 사람들이 점진적으로 변화되고 있다는 것, 우리가 한번 살펴봐야 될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이슬람이 들어온 직후에 이 아랍어로 된 그러한 이슬람 경전이 이 필리핀 언어로 번역되어져서 가르쳐지고 있죠. 그래서 이슬람식의 어떤 그런 의복이나 그리고 머리에 쓰는 그런 모자나 그리고 수건 등이 무슬림 집단에서 보편화가 되었고, 이들은 이슬람의 5가지의 기둥과 또 여러 가지 음식 규정과 같은 이슬람의 계율들을 지키기 시작을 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 5가지의 기둥, five prescribed pillars of Islam 하면 이슬람의 어떤 그런 five pillars, 5가지 기둥인데 prescribed, 어떤 그런 잘 설명된 어떤 묘사된 그런 이슬람의 5가지 기둥이 뭐냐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되면, 자, 첫 번째가 여러분 어느 종교나 신앙 고백해야 되죠? 예. 이 어느 종교나 그게 바로 샤다입니다. 예. 고백을 자, 샤다, 예, 속 시원하게 샤다, 고백을 해야 되죠. 두 번째는 기도가 필요합니다. 이 기도는 샬라샬라 샬라트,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세 번째가 라마단, 예, 여러분 라마단 금식 아실 겁니다. 또 네 번째가 바로 구제를 해야 되죠. 예, 자카드 줄 테니까 구제해라. 그래서 자카드. 그리고 다섯 번째가 뭐냐면은 하지, 순례입니다.
자, 먼저 이 신앙 고백은요, 예, 알라만이 유일한 신이고, 그리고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예, 이 무하마드는 알라의 선지자다. 이것이 바로 기본적인 그러한 샤다입니다. 무슬림들의. 그리고 여러분 기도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무슬림들은 하루에 몇 번 기도합니까? 예, 공식적으로 5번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자발적으로 가난한 사람들에게 또 구제를 해야 되죠. 예, 그 구제하는 거. 자, 있습니다. 자카드. 그 다음에 이제 라마단 기간 동안에 또 성지 또 금식도 하면서 또 성지 순례도 해야 되는데 이 라마단과 하지가 함께 맞물려 있고, 그리고 자, 이렇게 해서 자, 5가지죠. 자카드부터 해서. 그래서 이렇게 이제 샤다, 살라트, 라마단, 자카드, 이제 하지, 이것이 이슬람의 5가지의 그러한 신앙적 기둥인데, 이러한 신앙적 기둥이 이제 영향력을 발휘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고잉이라는 학자는요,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필리핀 사람들 가운데에서 이슬람 신앙을 갖게 된 사람들의 마음속에 점차적으로 이슬람의 의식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이슬람적인 그러한 사고와 풍습을 갖출수록 자신의 옛날 방식의 사고와 행위들은 상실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태는 소위 모로 의식의 형성을 가지고 왔습니다. 필리핀에서의 이슬람화는 지금도 여전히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도 남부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계속해서 모로화가 되어가고 있다는 것, 예, 이슬람화 되어가고 있다는 것, 우리가 염두에 볼 필요가 있겠죠. 자, 문화적인 변화가 있습니다. 자, 당연히 이러한 그런 종교적인 어떤 그런 세계관과 신앙관이 이제 영향을 주게 되면요, 그 문화에, 외형 문화에 변화가 찾아오겠죠. 예, 상식적으로. 자, 이런 요인들이 이제 필리핀의 어떤 그런 무슬림의 어떤 고립되었던, 아주 한 곳에 고립되었던 그런 생활을 깨뜨렸고, 그리고 그들로 하여금 이 비이슬람과 그리고 비필리핀 문화와의 접촉을 어떻게 증대시키는 역할을 지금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라나오 부조의 경우에 같은 경우에는요, 이주노동이나 그리고 정착된 어떤 그런 농업생활, 그리고 상업, 그리고 여행, 그리고 교육 등이 고립된 생활로부터의 변화를 가져온 요인이 되온 것이죠. 네. 그래서 이런 요인들이 무슬림으로 하여금 고립된 생활에서 벗어나게 이제 했고, 그리고 비무슬림들을 향해서 더욱더 전향적인 그러한 자세를 갖도록 했던 것입니다. 자, 자, 그 다음 우리가 한번 살펴볼 게 뭐냐면 비무슬림 필리핀인들과의 어떤 그러한 접촉에 대해서 우리가 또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자, 필리핀에 그 이슬람이 들어온 다음에 이 필리핀 정부와는 별개의 어떤 그런 술탄에 의해서 통치되는 그런 자율적인 그런 통치구역들이 세워지게 됩니다. 정부로서는 굉장히 못마땅한 일이죠. 예. 술탄은 자신의 어떤 영지에서 그의 권위 아래서 여러 관료를 거느리는 정치와 종교의 지도자입니다. 근데 술탄의 권위가 이런 새로운 그런 정치 구조들이 세워짐으로 많이 약화되어지기는 했지만은 이 다투스라고 불리는 이 다투라고 불리는 지역 촌장의 그룹의 어떤 권위가 그들의 친족 집단 안에서 굉장히 강하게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집단 내부에서만, 그러니까 비공식적으로, 그래서 informal한 어떤 그런, 그런 비공식적인 어떤 그러한 관습으로 남아 있게 되는데, 이것이 이제 그 집단 내부에서만 통용되는 관습법, common law, 이 관습법을 내부인들에게 지속적으로 강요하고 있다는 데 큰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물론 비단 필리핀의 문제만은 아니에요, 여러분. 이것이 무슬림 안에도 있고 특별히 힌두교에도 굉장히 강하죠, 이런 것들이. 그래서 힌두교, 그 주변 국가 보십시오. 인도나 파키스탄이나 뭐 명예살인, 또 중동 지역에 보게 되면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이제 일어나는 것들이 지구촌의 그러한 현실입니다. 또 부와 그리고 특권 그리고 어떤 그러한 권력을 소유한 그런 다투가 이런 권위를 행사하고 있죠. 예. 그래서 그들의 어떤 주요 임무는 뭐겠습니까? 예. 제일 먼저 공동체에 대한 보호겠죠. 그래서 집단을 보호하고 그리고 곡물과 노동력을 축출해내는 것이 그들의 일입니다. 그래서 필리핀 정부 기관들도 자주 이제 이 모로 공동체 안에서 권력을 여전히 행사하고 있는 어떤 지역의 다투들을 통해서 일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것이죠. 일이 쉽게 되죠. 그러니까 우리가 오피니언 리더들을 두고 내가 이제 전하고 싶은 말이나 내가 추진하고 있던 어떤 그런 방향성에 대해서 그들이 협력을 이끌어내게 되면 내가 해야 될 일을 여론 형성을 오피니언 리더들이 다 해주죠. 그럼 사람들이 다 이렇게 끌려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정부 입장에서도 예전에는 이제 좀 뭐 부딪힘이 있었고 또 이제 이 이슬람식의 어떤 그러한 또 이해가 있었기 때문에 상충되는 또 이제 부딪히는 부분들이 있었겠지만은 그러나 일을 하려면 이 다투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 그러한 좀 역설적인 그러한 상황이 나타나고 만 것입니다. 그래서 The Area Handbook for the Philippines 이라는 이제 모로 공동체가 갖고 있는 어떤 일부 다처제, 이 책에 보게 되면 필리핀의 어떤 그런 모로 공동체, 그리고 또 이제 polygamy 같은 일부 다처제, 그리고 노예제도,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으로 여겨지는 어떤 마라타바트, 이게 바로 이제 그들만이 갖고 있는 어떤 그런 자부심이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마라타바트가 뭐냐 하면 여러분 한마디로 말해서 그들의 어떤 그러한 사회구조, 전통적인 그런 사회구조 속에 남아있는 어떤 자부심을 말해요. 근데 여기서는 굳이 뭐 전통이라고 말할 것도 없어요. 왜냐하면 무슬림식이니까. 그래서 이 마라바르트는요, 특별히 이제 마라나오 종족이 갖고 있는 그런 민족적 자부심인데, 이것이 이제 어떤 이념이냐면은 그들의 실존적인 심리 상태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 뭐냐면, 예를 들어서 한 사람이, 한 개인이 실수를 했어요. 사회적인 잘못을 저질렀어요. 그렇게 되면 사람이 느끼는 감정이 어떤 심리적 느낌을 갖게 됩니까? 많은 대중 가운데서 나를 비판할 것이다. 그런 지탄할 것이다. 그런 수치심을 굉장히 두려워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수치심을 모면하고자, 피해 덜어내고자 복수를 하는 것입니다. 거기서 응당, 마땅한 어떤 그런 처벌을 하는 것을 말해요. 그래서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대중의 그런 호응을 얻고 인정을 받아내는 것이죠. 그래서 자기의 자부심을 지켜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법제도는 사실 필리핀의 그런 법에서는 이런 게 있을 리가 없죠. 예, 일단 관습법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어느 정도 이러한 지역에 내려가면 이런 일들이 자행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뭐 극단적으로 봤을 때에 사실 명예살인 뭐 이런 거하고 견줄 수는 없겠지만 비슷한 그런 심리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족의 사회적 지위가 높을수록 이 마라타바트라는 그러한 의식에 굉장히 강하게 될 것이고, 그리고 이 강요된 어떤 그런 심리적인 어떤 실존적 요인들은 결국에는 심지어 우리가 알고 있는 범죄까지 여겨지는 어떤 복수행위까지도 나타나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자, 여기까지 우리가 살펴봤고요. 자, 다음 두 번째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